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소확행. 여러분께 소확행은 무엇인가요?
커피 한 잔의 여유.
음,
한밤의 야식?
야식 좋죠.
아니면 심야 영화?
아, 낭만적이죠?
아직 나만의 소확행을 찾지 못했다면 Follow me!
지금 유튜브를 보고 계신 여러분께 적극 추천합니다. 지루한 하루를 시간 순삭하는 방송입니다.
팬이 아니어도 저장, 팬이 아니어도 구독할 방송. 검색창에서 여러분의 북마크를 검색해보세요.
칠십이 년부터 어떻게 보면은 최근까지 단절이 됐기 때문에 그들은 그대로 그걸 전통을 유지했고 우리는 오히려 변화를 가진 거죠.
음. 네. 아.
음, 아, 여러 차례 남북 태권도 공연이 열리면서 화제가 된 것 중에 하나가 남북 태권도의 차이였습니다.
네.
얼마나 다른지 궁금한데, 자, 영상 보시죠. 격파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흔히 많이 봤던 영상이죠.
네, 과거예요. 네.
저게 이제 그 아이티에프식 겨루기예요.
아,
아.
다른 것이
네.
네.
저희 권투 글러브 같은 걸 낍니다. 그리고
오,
아.
실제로
그러네요.
오.
머리 보호구도 안 쓰고
네.
네.
머리도 얼굴도 가격하고 이제 몸통도 가격하고 그렇죠.
아니, 저희가 알던 뭔가 태권도가 아니라 진짜 격투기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멋있다.
앞 팔꿈 때리기,
앞팔 꿈 때리기.
음.
올려 때리기, 내려 때리기,
내려 때리기?
뚫기.
이거는 어, 너무
<laughs>
어디, 어딜 뚫어버리는 거죠?
잔인한데. <laughs> 이거 북한 영상 같지 않아요?
맞습니다. 예.
아, 네.
우리는 태권도의 강인함과 부드러움을 합해서 예술성 있게 창조를 해냈고
네.
네.
저들은 그대로 그 전통을 고수하면서 있다고 봐야죠.
고수하면서.
그러니까 칠십이 년 전에는 시범 저런 것이 우리하고 같다고 보면 돼요.
네.
같았는데 우리가 변했습니다.
이제 과거의 일종의 원형을 보자면 저 태권도를 보면 되는 거고.
그렇죠. 네, 우리가 변할 수밖에 없는 거는 올림픽 스포츠로서는 아이오씨에서 선수 보호를 상당히 그
음. 아, 네네.
음.
관심을 둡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헤드기어도 반드시 해서
음.
아.
그러니까 교황께서 감동을 하셔가지고
네.
그러네요.
그분이 태권도식 구십 도 경례할 줄은 몰랐어.
어, 진짜요?
근데
아니, 이렇게 얘기를 듣고 영상을 보는데 뭔가 막 어, 뭉클하면서 막 자부심이 생기지 않아요?
네. 막 뭉클한 게 있네요. <laughs> 맞습니다.
야.
네.
북한에서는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내 애인이 화장을 곱게 하고 나왔다.
네.
그럼 굉장히 좀 특별한 곳을 가야 되겠네요.
그런 날 가기 좋은 곳이 있는데 어, 데이트하기에도 좋고 또 가족끼리 가기에도 좋은 곳이에요.
굉장히 어, 궁금해지는데요.
음.
어떤 곳인지 함께 보시죠.
절세비인들을 흠모하며 따르는 칭송의 마음이런가. 세계 오대륙의 갖가지 동물들이 모여 희귀한 동물상을 펼쳐놓은 중앙동물원의 선물동물들.
구체적인 대책을 세워주셨으면 많은
호랑이.
호랑이 사자는 기본 있어야죠.
역시 동물의 왕.
왕들이니까. 어머, 쟤들 싸우는 거야?
아니 근데 소인데?
헉! 어? 어?
식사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우리 호랑이들?
아, 진짜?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라
어?
어? 저 백호 아니에요?
가라 하는 그 정도에서는 말을
백호예요, 백호.
보기가 정말
듣습니다.
와, 시베리아 호랑이 중에서 백호가 태어날 확률은 십만 분의 일이라고 그랬거든요?
힘든 건데 지금 네. 십만 분의 일.
완전 진짜 로또 수준인 거예요.
<gasps> 정말 귀한 몸이네요.
오늘 이 시간에는 애완용개들의 간단한 산수 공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공부를
한수?
강아지가 산수를 어떻게 해요?
시작하겠습니다.
설마. 어.
머리 보고 놀랐는데요?
세찬, 제자리에 똑바로 앉아요. 쳐볼까요?
아, <laughs>
세찬, 제자리에 똑바로 앉아요.
저게 가능해요?
이십오 번.
제자리 똑바로 앉아요.
말을 알아들었어요.
둘 더하기 둘. 이 문제는 누가 맞춰볼까요? 아! 맞았습니까?
아, 저, 정답이 사라고 네 번 짚는 거예요.
네 번 짖는 거예요, 지금? 와, 저 말이 안 돼.
조련사랑 뭔가 대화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소통을 하면서.
아이쿠. 어, 백덤블링. 쭉
덩크슛. 덩크슛 한 거예요, 지금?
들어갑니다. 원숭이가 농구를 하네요.